최강 맥미니 필수템 데코 스티커로 개인화된 맥미니 만들기. 여러분, 요즘 실용성과 스타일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제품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ED 맥미니 허브랍니다. 복잡한 케이블 문제와 살짝 재미없는 디자인의 기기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그럼 이 제품이 딱 해결책이에요. ED 맥미니 도킹스테이션 M4 M4 프로는 복잡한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데코 스티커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답니다. USB 허브로 다양한 기기도 연결 가능해서 아주 실용적이고 디자인도 예뻐서 만족도가 높아요. 사용자분들께서 깔끔하게 케이블 정리되는 부분과 독특한 디자인의 데코 스티커를 특히 마음에 들어 하셨다고 해요. 스타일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으시다면 ED 맥미니 허브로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